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욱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쌍용 자동차의 체어맨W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 자동차의 체어맨W CW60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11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정말 짧은 94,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정말 완벽한 체어맨W 차량 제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90만원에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에 가장 걸맞는 검정 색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검정 색상에 썬루프까지 들어간 인기가 가장 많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차량 전면부 쪽에 양쪽 라이트를 보게 되면 투명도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백화 현상도 정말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 큼지막한 그릴을 보게 되면 지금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 아래 범퍼 쪽을 보게 되면 전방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 안개등까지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스톤 칩이나 문콕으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지금 휠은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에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윈도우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틸팅 상태 굉장히 좋고요. 지금 도어 4쪽 모두 이렇게 압축도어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압축도어도 지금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도 차량 전면부처럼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쪽 리어 림프를 보게 되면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이 투명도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지금 가운데 트렁크 도어 아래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스톤 칩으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은 대형 세단 치고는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골프백은 가로로 한 2개 정도는 적재가 가능하고요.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스웨이드 부분이 오염되거나 변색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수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측면부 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 타이어도 트레이드 40% 남아있고요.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트레이드 40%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체어맨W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어디가 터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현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도어 트림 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1단, 2단, 3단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고요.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쪽 이렇게 대시보드 쪽을 보게 되면 무언가를 붙였다 뗐다 했던 그런 흔적들도 전혀 없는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 아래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시주행거리 94,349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 핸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색이 변색이 되거나 가죽이 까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렇게 핸들 좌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 볼륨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통화 종료 버튼, 그리고 오디오 매뉴얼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을 보게 되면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오르간 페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우측 뒤쪽으로는 스마트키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도 선명도 아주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오토 파킹, 전자 파킹, 그리고 담세력 조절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으로는 DIS 조그 셔틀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상단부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상단부 쪽에는 이런 식으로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체어맨 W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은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어디가 터지거나 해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오는 현상들 전혀 없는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좌석은 양쪽 모두 도어 트립에 열선 시트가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정상 작동도 잘 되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뒷좌석에 탑승을 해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지금 legroom 구간도 한 10cm 정도 여유 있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앞좌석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콘솔 박스 쪽을 보게 되면 에어컨 히터 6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필러 쪽에도 동일하게 에어컨 히터 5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천장 부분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체어맨 W 차량 실외부터 실내, 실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벨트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쌍용자동차의 체어맨W CW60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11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94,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이 완벽한 체어맨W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90만원, 590만원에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최고가의 차량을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